안녕하십니까. 공간정보를 활용한 지능교통체계 플랫폼 구축 사례를 발표할 경기도청 김용학 주무관입니다. 발표 순서는 추진 배경 및 필요성, 사업 개요, 그리고 구현 방법 및 절차, 플랫폼 구성 및 기능, 기대 효과 및 향후 계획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경기도 교통정보센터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도내 다양한 교통정보, 버스정보 서비스를 도민에게 제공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지능교통체계 고도화 및 유관기관과의 다양한 교통정보 연계로 기존 GIS 시스템으로는 공간적 표출 및 분석에 어려움이 있었고, 이에 공간정보의 다양한 교통정보를 투영하여 더욱 정밀하고 정확한 교통정보 분석 시스템이 필요로 했습니다. 또한 교통관계부서의 ITS 구축, 통행량 분석, 교통환경, 교통사고 및 예방 등 교통정책의 의사결정을 지원하고 도 및 31개 시군에 공동으로 활용하여 그 결과 및 데이터를 공유, 전파할 수 있는 플랫폼을 구축하고자 했습니다. 다음은 저희 공간정보 플랫폼의 이제 소개 영상인데요. 간단하게 한번 보시겠습니다.
공간정보 플랫폼은 교통 상황을 입체적으로 분석합니다. 경기도의 모든 도로를 보다 수월하게 입체적으로 관제할 수 없을까? 공간정보 플랫폼은 교통 상황을 직관적이고 입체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 경기도만의 독자적 플랫폼입니다. 실시간 교통은 물론 도로 결빙, 낙석, 경사도 등 안전한 도로 이용을 위한 시뮬레이션, 교통신호와 긴급 차량의 실시간 위치까지 다양한 정보를 시각화하여 효율적인 관제는 물론 교통정책 의사결정을 돕습니다.
마침 22년 국토부 공모사업에 선정된 경기도 지능교통체계 고도화 사업의 잔액을 활용하여 23년 9월 사업에 착수해서 약 10개월 동안 소프트웨어 개발 및 운영장비 구축으로 작년 7월에 준공하였습니다. 한국국토정보공사의 LX 공간정보 플랫폼을 활용했으며 자체 수집된 교통 데이터와 외부 데이터를 연계받아 경기도만의 직관적인 정보 제공 및 입체적 분석을 위한 공간정보 플랫폼으로 구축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도 및 31개 시군 담당자 대상으로 서비스 운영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저희 ITS 공간정보 플랫폼의 아키텍처입니다. 플랫폼의 유지관리 용이성 및 향후 확장성을 고려하여 데이터 수집, 연계, 추출을 위한 데이터 통합 부분과 LX 구동 엔진 데이터 레이어인 디지털 트윈 부분인 DT로 분리하여 구축했고, 각종 교통정보와 정사 영상, 그리고 도로정보, 건물 높이 정보 등 교통 및 공간정보 데이터를 적용하였습니다. 다음은 플랫폼에서 활용한 데이터 목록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1번부터 8번까지는 플랫폼 내 공간정보를 구현하기 위한 지도 및 건물 LOD 정보로 국토부 산하기관인 국토지리정보원과 협의하여 제공받았으며, 9번부터 15번까지는 저희 도회가 자체 수집한 정보와 구축 운영 중인 교통 빅데이터 플랫폼 데이터를 적용하였습니다. 그리고 16번, 17번은 기능 구현을 위해 행정안전부, 환경부와 협의하여 관련 데이터를 제공받았습니다. 다음은 플랫폼 기능 구성입니다. 고품질의 3D 공간정보와 수집된 교통정보, 연계된 다양한 데이터를 통해 소통정보, 시설물 정보, 돌발정보 등 현황 관리 및 분석 기능과 도로 침수, 도로 결빙, CCTV 음용지역 분석 등 시뮬레이션 기능을 적용했습니다. 이 화면이 경기도 ITS 공간정보 플랫폼 메인 화면입니다. 도시군 담당자가 주요한 이용 대상자라 각종 분석 데이터 및 결과를 3D 건물 정보와 적용된 경기도 정사 영상에 시각적으로 쉽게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구현했습니다. 다음 화면은 각종 교통 데이터를 조회 및 확인할 수 있는 교통정보 내 메뉴에 있는 기능입니다. 도로의 소통정보, 교통신호정보, 스마트 교차로 정보, 교통시설물 정보를 공간정보를 투영하여 현실감 있게 구현했습니다. 다음은 저희 센터 및 시군 담당자가 시설물을 관리 운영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할 기능인 시설물 관리인데요. 주요한 시설물 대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교통 CCTV 시설물입니다. 주요 교차로에 설치된 교통 CCTV 실시간 영상을 공간정보에 띄어서 실제 현장처럼 표현했고, 실제 CCTV 위치 인근에 가상의 CCTV를 설치하여 카메라의 가시 범위도 확인할 수 있게끔 구현했습니다. 다음 시설물은 주요 도로에 설치되어 도로 소통 및 소요 시간을 알려주는 도로 전광판입니다. 안내 정보도 현장과 동일하게 실시간으로 로테이션 되는 정보로 구현했으며, 실제 제공하는 소통 정보의 경로 구간을 공간정보 지도상의 진행 방향에 따라 표출하여 담당자가 해당 전광판에 제공하는 경로를 쉽게 알아볼 수 있게 표현했습니다.
다음 시설물은 스마트 교차로입니다. 스마트 교차로는 최근 시군 ITS 구축 사업으로 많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교차로의 차선별, 차종별, 방향별을 구분하여 정보를 제공하고 기존 데이터 테이블 조회 방식이 아닌 정밀 고도 도로 정보에 적용된 입체적 지도의 정보를 시각적으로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돌발 정보 현황 관리는 다음 페이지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현재 도로 내 돌발 상황도 리스트로 관리하고 실시간 CCTV와 연계하여 현장 상황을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은 플랫폼 기능 중 현황 관리 및 조회 기능인데요. 지금부터 플랫폼의 주요 분석 서비스 세 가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로 교통 CCTV 최적 위치 분석 서비스입니다. 기능 설명에 앞서 돌발 정보가 무엇인지 말씀드리자면 도로 내 사고, 화재, 침수, 공사 등 예기치 않거나 갑작스럽게 발생하는 정보로 경기도 소방재난본부, 도로교통공단, 도로공사 연계 제공받아 수집된 정보입니다. 이 돌발 정보를 과거 17년부터 현재까지 적재하여 시군별로 분류, 격자별 위험 등급을 나눠서 공간정보에 표현해봤더니 격자처럼 발생 빈도가 잦은 지역은 청색, 적은 지역은 흰색으로 표현되었습니다. 이 정보와 CCTV 음영지역 비교 분석하여 CCTV의 우선 설치 지점을 1차적으로 선별하고 해당 지역에 가상 CCTV를 설치하여 카메라 높이 조정에 따른 가시 범위를 확인할 수 있게끔 시뮬레이션 해봄으로써 최종의 설치 지점을 선정할 수 있게 의사결정 지원하는 서비스로 구현했습니다. 또한 road view 기능을 제공하여 사무실에서 추가적인 현장 여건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예로 작년 저희가 직접 관리 구간인 제1자유로 구간에 CCTV 추가 설치 지점을 선별할 때 활용하여 현재 구축 추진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시군 담당자가 적극적으로 활용한다면 업무 추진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교통안전 관련 분석 서비스입니다. 화면은 도로 결빙 예상 지점을 분석하기 위한 기능이며 해당 지역의 기온 정보, 건물의 높이 정보, 계절별 태양별 남중고도 정보를 적용하여 해당 도로의 결빙 확률을 분석해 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 그림처럼 시뮬레이션하는 결과값인데 격자가 많이 발생할수록 결빙 확률이 높다는 의미입니다. 이어서 교통안전의 도로 침수 분석입니다. 행정안전부의 과거 침수 흔적 데이터와 환경부의 홍수 시뮬레이션 데이터를 공간정보에 투영하여 해당 지역의 도로 정보와 같이 확인하면 향후 집중호우 시 도로 침수 가능 지점을 분석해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도 및 시군 도로관리부서에서 결빙, 침수 등 도로 안전과 관련된 분석과 예측 자료를 충분히 활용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분석으로 위험물 차량 분석입니다.
설명에 앞서 위험물 차량이란 인화성 물질, 유해 화학물, 독성가스 등 탱크로리 형태로 사고 시 큰 인명피해를 발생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위 차량 정보로 담당자가 설정한 공간정보 범위에 위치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고 추가로 돌발 정보와 연계하여 돌발 발생 장소 3km 내 위험물 차량이 접근하면 안내토록 구현했습니다. 이 기능은 2030 경기도 지능교통체계 기본계획에 포함되어 향후 차량 운전 제약에 안내하기 위한 서비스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해당 그 기능에 대한 영상인데요. 그 지도에서 현재 그 위험물 차량 위치를 실시간으로 볼 수도 있고 인근의 그 CCTV와도 연계하여 주변 여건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긴급 차량 출동 분석 서비스입니다. 경기도가 전국 최초로 광역 긴급 차량 우선 신호 시스템을 2003년도에 구축하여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긴급 차량의 출동 및 도착 시간은 위급 환자의 생명과 직결되어 있기에 이 출동 현황을 통계로 관리하고 공간정보상의 출동 경로를 입체적으로 표출해 본다면 긴급 차량의 최적 경로 분석을 좀 더 쉽고 명확하게 처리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출동 내역을 통계적으로 이렇게 볼 수 있는 메뉴고요. 출동 통계율이랑 유형, 그리고 차량 번호, 이제 소속 정보를 이렇게 표 형태로 확인할 수 있게끔 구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긴급 차량이 이제 가장 많이 다니는 경로를 이제 중복수를 이렇게 확인해 가지고요. 해당 부분도 같이 비교 분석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공간정보의 구축 배경 세부 기능을 설명드렸습니다. 경기도 지능교통체계 공간정보 플랫폼은 도민을 직접적으로 지원하는 대민 서비스가 아니라 업무 관계자를 위한 플랫폼입니다. 그에 따라 즉각적인 파급 효과가 있다고 보기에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도미 31개 시군 교통 업무 담당자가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도민을 위한 교통정책 마련 및 안정적 시설관리 운영을 한다면 향후 경기도민 및 교통서비스를 제공받는 이에게 분명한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플랫폼 활성화를 위해 교육과 홍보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24년 정부 박람회에서 교통 데이터와 디지털 트윈과의 만남, 경기도 교통 빅데이터 플랫폼 주제로 선정되어 경기도 교통 빅데이터와 더불어 박람회에 전시 및 홍보해왔고, 작년과 마찬가지로 올해 분기별 담당자 교육을 추진하고 시군에서 교통정보 플랫폼 활용 사례를 발굴하여 경기도 지능교통체계 우수사례 발표대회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처럼 경기도 지능교통체계의 앞으로의 미래는 공간정보와 통해 더욱더 발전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